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은 이번 향해 마지막 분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개월 동안 그래도 즐겁게 향해를 했네요. 따지고 보니까. 향해에서 돌아오게 된 이유는 허리케인 래리였습니다. 원래 <coughs> 우리 계약이 9월 17일까지였는데요. 열흘 전이죠. 근데 한 일주일 정도 땡기거나 미룰 수 있다라고 계약에 돼 있었답니다. 왜냐하면 기상이 그때쯤 허리케인이 한 번쯤 올라온다는 거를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허리케인 래리가 예정보다 일주일 정도 일찍 온 바람에 일주일 정도 일찍 땡겨졌습니다. 허리케인이 보통 바람이 한 5배 정도 되는데요. 보통 때도 바람이 심하면 escorting을 제대로 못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롤링이 적은 쪽으로 그렇게 항로를 정하곤 했는데 <coughs> 5배나 심하면은 아예 capsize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왜 capsize가 된지는 설명을 했죠. 그래서 센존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메리스타운인데 거기 갈 시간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태풍을 피해서 센존스에 들어왔고, 보통 때보다 보통 닷줄을 선수 쪽에 4개, 선미 쪽에 4개 이렇게 8개를 하는데 보통 때보다 2배를 했습니다. 아무리 항구에 있어도 힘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덕분에 별다른 문제는 없었는데 중파 안테나가 좀 넘어졌다는 거 말고는요. 중파 안테나는 되게 제일 아마 높이가 가장 높은 게 중파 안테나일 겁니다. 왜냐하면은 안테나의 길이는 파장에 비례하는데 중파나 단파가 파장이 제일 길잖아요. 그래서 저희 중파 안테나가 넘어졌는데 그거는 태풍이 끝난 다음에 올라와서 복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태풍인데 여기가 플로리다고요. 플로리다 동쪽에서 <coughs> 발달한 건데 여기가 뉴펀들랜드고요. 우리가 있었던 쪽이 이 정도 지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돌아가니까 향해 계획을 작성을 해야 되겠죠. 다음 항구는 메리스타운을 해서 섬을 일단 간 다음에 그다음에 거기 샌존에 돌아와서 그다음에 주말을 보내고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다시 메리스타운으로 이동할 계획이었는데요. 섬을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거고 <coughs> 해도는 4001번과 그리고 4846번, 4587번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요게 4846번이죠. 이게 센존 하버 차트고요. 4587번이 메리스타운 하버 차트입니다. 중간에 있는 4016번 이게 중간 향해할 때 쓰는 거고요. 4001번은 뭐 제일 큰 거고 제일 위에 있습니다. 이건 뭐 설명을 했으니까 다시 할 필요는 없지만 일단 4001번 헤드로 윤곽을 잡고 <coughs> 9개의 터닝 포인트를 잡은 다음에 이 작은 좀 더 축적이 큰 거, 최대로 큰 걸 활용해서 그걸 이제 종이 항로에 그려주고 너무 낮거나 가깝거나 하지 않게 컨펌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자헤드로 다시 바꾸는 게 항해 계획이었습니다. 출항은 원래 월요일 날 하기로 했었는데요. 선장이 늦게 탄 바람에 수요일로 미뤄졌습니다. 우리가 크루즈를 <coughs> 탈 가능성이 좀 있는데 버스도 그렇고 크루즈도 그렇고 늦게 가면은 떠나죠. 하지만 늦게 가도 안 떠나는 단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바로 선장이에요. 선장이나 운전기사, 저기 버스 같은 경우는 안 타면 출발을 못하죠. <laughs> 그래서 우리도 이틀 정도 늦어졌고요. 행선지는 원래 마리스타운이었는데 브린으로 바뀌었습니다. 마리스타운보다 브린이 더 저렴했던 모양이죠. 왜냐하면 지금 가는 거는 겨울 나기 위한 거거든요. 내년 계약 때까지. 그리고 또 변경이 있었어요. 원래 9명이었는데 5명만 타더라고요. 그래서 <coughs> 왜 그런가 알아봤더니 이거를 피싱 보트로 다시 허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섬을 따라서 가는 거니까 별로 위험하지가 않죠. 한 10마일 이내에서 쭉 가는 거니까. 그래서 원래 거에서 좀 줄어가지고 선장, 항해사, 기관사, 그리고 선원 둘 이렇게만 타도 되는데 실제로는 기관사가 2명 탔고요. 항해사도 저를 포함해서 둘이 탔습니다. 선원만 줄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가다가 자이로 컴퍼스가 고장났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불시착을 했는데 거기가 바로 베이부스였습니다. 베이부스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two south, one south거든요. One south 바로 남쪽입니다. 여기가 세인존스고요. 이렇게 해서 쭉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이 자이로 컴퍼스가 고장나면 autopilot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베이부스로 들어가서 그 자이로 컴퍼스를 교체를 하고 그리고 다시 출항을 했습니다. 똑같아요. 여기도 입항 신고해야 되고 정박은 다만 뭐 몇 시간만 할 거기 때문에 4개씩 안 하고 2개씩만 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coughs> 부린에 도착했습니다. 17시에 그 베이보스에서 출항을 해가지고 밤새도록 달려가지고 저는 그 중에 원래 12시부터 4시까지가 제 항해 시간이기 때문에 새벽 자정에 일어나가지고 4시까지 waypoint마다 이제 항로하고 속도는 뭐 최고 속도로 했고요. 항로를 변경하면서 충돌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딱 한 번 어선하고 조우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뭐 충돌거리는 아니었고 다만 무선으로 지금 속도하고 항로를 <coughs> 유지할 거냐 그거 물어봤죠. 왜냐하면 어선은 불규칙하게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고기를 쫓아다니는 거기 때문에. 그랬더니 뭐 그대로 간다 그래서 별도의 방향은 항로는 바꾸지 않고 약간 1마일 CPA를 선장이 주문을 했기 때문에 약간 조정만 했습니다. 가까이 가기 전에. 그리고 플렌시아에서도 이제 트래픽 신고를 똑같이 해야 되죠. 그 세인존 트래픽 가는 것처럼. 다만 여긴 차이가 세인존은 11번 채널을 이용했는데 여기 14번 채널을 이용했다는 거랑 뭐 우리는 플렌시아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거기를 지나갈 뿐이거든요. 그래서 one east에서 신고를 했고 그게 2시 반 전후였습니다. 그리고 2 알파하고 2 베타. 다음은 부린 귀항이었습니다. 뭐 그래서 닷줄을 갖다가 이제 둘이서 했는데 여신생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선미 쪽을 담당을 하게 됐고요. 선수 쪽을 담당했던 라이언하고 도착 기념으로 한 컷 했습니다. 빡빡 깎았죠? <laughs> 이게 라이언이고 그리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접니다. 그리고 이 차를 통해서 7명이 센존까지 돌아오도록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여러분이 느낀 밤의 향해 소감은 어떠신가요? 저는 뭐 3개월 동안 즐거웠습니다. 뭐 배우는 즐거움도 있었고 여행한 즐거움도 있었고 또 뭐 주급이 그런 대로 뭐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돈도 벌었고 그래서 student loan을 일부 갚을 수 있게 됐습니다. <coughs> 다음에도 또 그런 내용을 가지고 뵐 거고요. 내일부터는 그동안 미뤄놨던 경매 쪽하고 그게 끝나면 허브 쪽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